다음은 요청하신 베트남어 글의 한국어 번역입니다. 장민호 부모님의 눈물이 흘렀다. 말없이도 전해지는 진심의 순간, 잔잔한 음악이 흐르고 결혼식장이 꽃으로 가득한 그 순간, 모두가 숨을 죽인 채 바라본 장면이 있었다. 바로 장민호의 부모님이 조용히 뺨을 타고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는 모습이었다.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닌 오랜 기다림 끝에 아들이 평온한 안식처를 찾은 것에 대한 사랑과 자부심, 그리고 안도의 감정이 담긴 눈물이었다. 장민호는 긴 여정을 걸어왔다. 수많은 고생과 희생 속에서 그는 자신의 커리어와 팬들을 위해 달려왔고, 때로는 스스로를 잊기도 했다. 아들로서 부모님께 자랑스러운 존재가 되기 위해 늘 마음속에 무게를 지니고 살아왔다. 예술가로서 무대 위에서 환한 미소를 지었지만 조명이 꺼진 무대 뒤에는 홀로 긴 밤을 보내기도 했다. 그의 부모님은 그런 아들의 삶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. 시간의 주름 속에서, 그리고 인내가 담긴 눈빛 속에서 아들의 강인함을 보아왔다. 그리고 오늘 장민호가 사랑하는 여인의 손을 잡고 예식장에 들어설 때 부모님은 더 이상 감정을 숨길 수 없었다. 그들은 눈물을 흘렸다. 그 눈물은 상처 입었던 마음이 치유되는 순간의 눈물이었고, 어떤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행복의 눈물이었다. 한때는 아들이 과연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을지, 오랜 시간 헌신한 뒤에도 사랑을 믿을 수 있을지 염려했던 부모님. 하지만 그 순간 아들의 온화한 미소와 두 사람의 따뜻한 눈빛을 바라보며 모든 걱정이 사라졌다. 그 눈물에는 한평생의 양육과 희생, 그리고 사랑이 담겨 있다. 자식을 바르게 키우려 단단한 마음으로 다그쳤던 아버지의 눈물, 어린 시절 품에 안았던 아들을 이제는 조용히 뒤에서 지켜보는 어머니의 눈물. 그 모든 것이 가슴을 울린다. 화려한 축하의 말도 길고 긴 인사도 필요 없다. 장민호 부모님의 눈물은 그 자체로 모든 것을 말해준다. 그들은 지금 행복하다. 아들이 사랑을 찾았기 때문만이 아니라 부모로서의 긴 여정을 다 마친 후 안심하며 새로운 인생의 장으로 나아가는 아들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다. 그 순간 세상은 잠시 멈춘 듯했다. 오직 가족이라는 거룩하고 깊은 사랑만이 조용히 흐르고 있었다. 그리고 그 순간 사람들은 알게 된다. 결혼이란 단지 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가족이라는 뿌리 깊은 인연의 결실이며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들을 이어가는 출발점이라는 것을.